이번엔 새로 나온 큰 글자 쉬운말 성경입니다. 색상은 다크 브라운, 초코 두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찬송가가 없는 단본입니다. 가격은 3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특중, 그러니까 중보다 더 크고 대보다 작은 그 중간에 있는 특중 사이즈입니다. 성경의 앞면과 측면, 뒷면, 그 옆에 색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큰 글씨 쉬운말 성경의 특징은 글씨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40대, 50대도 안경 없이 볼 수 있을 정도로 큰 글씨로 나와 있고요. 성경을 1년 365일로 쪼개서 각 날짜마다 오늘의 말씀, 찬송, 묵상이 표시가 되어 있고 성경 옆에는 관련 찬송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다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측 하단에 나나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신약 부분을 보시면 jesus님 말씀에 적색 표시가 되어 있고요. 뒤에 부록이 여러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소아시아의 7교회, 예수의 12사도, 바울의 전도여행 등 다양한 부록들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